최근 방영 중인 예능 프로그램 현역가왕2에서 생각지도 못한 작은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그 중심에는 무려 11살이라는 어린 나이로 이목을 끌었던 참가자 황민호와 그의 말 한마디에 불편함을 느낀 선배 가수 신유가 있었습니다. 사실 황민호는 활기차고 밝은 이미지를 내세워 프로그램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고자 장난을 칠 때가 많다고 해요. 그런데 이번에 어쩌다 나온 말이 너무 솔직했던 걸까요? 아무런 악의도 없었지만 그만 신유를 불쾌하게 만든 겁니다. 신유는 내색하지 않으려 했으나 감정을 추스르기 위해 결국 촬영장을 잠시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 광경을 본 사람들은 다직 어린 황민호가 선배에게 예의에 어긋나는 말을 했나? 무슨 일이 있던 걸까? 라며 의아해했죠. 하지만 정작 이 둘 사이를 중재해준 이는 다름 아닌 김다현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신유가 잠시 나갔다 오겠다고 하자 황급히 막아서며 황민호가 일부러 그런 말을 한 게 아니다. 그는 어린 나이 탓에 종종 생각 없이 말할 수 있지만 나쁜 의도는 전혀 없으니 너무 상처받지 말아 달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선배님이 이렇게 자리를 비우면 황민호가 더 죄책감을 느낄 거다. 오히려 아이 마음에 오래 남아 상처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덧붙였다고 하네요. 신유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수도 있었겠지만 순간적으로 기분이 상했던 건 사실이었나 봅니다. 그러나 김다현의 차분한 설명과 설득을 듣고 난 뒤 다시 한번 상황을 생각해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이대로 토라져 있으면 어린 친구에게 너무 큰 죄책감을 안기는 건 아닐까 라며 이성을 찾게 된 거죠. 실제로 신유는 곧장 마음을 가라앉히고 그래, 아이가 딱히 의도적으로 나를 깎아내리려 한 건 아니겠지. 실수일 뿐이니 용서하고 넘어가자라는 결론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렇게 신유가 다시 녹화장으로 돌아오고 환한 표정으로 황민호에게 다가갔을 때 황민호는 죄송합니다. 제가 신유 선배님 기분 나쁘게 만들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라며 허리를 숙여 사과를 건넸습니다. 신유도 괜찮다. 나도 감정이 격해져서 자리를 떠났던 건 미안하다고 화답해 두 사람은 훈훈하게 포옹하면서 갈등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칫 꼬리가 길어졌다면 프로그램 전체 분위기를 망칠 수도 있었던 일이 김다현의 빠른 대처와 성숙한 중재로 싱겁게 해프닝으로 끝난 셈입니다. 사건이 끝난 뒤 김다현의 이 같은 행동은 스태프와 동료 출연자들 사이에서 크게 화제가 되었다고 해요. 한 관계자는 평소 김다현은 조용해 보이지만 상황 판단이 빠르고 사람들을 세심하게 살피는 면이 있다. 이번에도 그렇듯 의도치 않게 생긴 갈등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사실 예능 촬영 현장에선 의외로 사소한 말실수나 분위기 타이밍 때문에 미묘한 감정 상충이 생길 때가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 순간 당사자들이 알아서 넘기거나 제작진이 중간에서 조율에 겨우 마무리하곤 하죠. 그런데 이번엔 같은 참가자인 김다현이 어린아이와 선배 사이의 충돌을 직접 풀어낸 것이니 그 의미가 더 크다 하겠습니다. 김다현은 인터뷰에서 물론 황민호가 너무 어리다 보니 가끔 지나친 장난이나 말실수를 할 때가 있다. 하지만 어리니까 그래도 된다는 게 아니라 그 아이가 실수를 깨닫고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게 선배들의 역할이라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신유 선배님도 감정이 상하셨지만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돌아보는 여유를 가지시면 이건 아이의 실수일 뿐 악의를 가진 행동이 아니었다고 이해해 주시리라 확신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당당하면서도 배려 깊은 태도 덕분에 김다현은 현장에서 갈등 해결사라는 별명을 얻었다고 하네요. 사실 황민호 역시 촬영장 내에서 쟤 너무 귀엽고 밝아서 함께 있으면 분위기가 산다는 칭찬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다만 아직 나이가 어려서 때때로 통제 안 되는 말이나 행동을 할 수 있고 예능은 카메라가 돌아가는 상황이다 보니 자칫 말실수가 크게 부풀려지는 경향도 있죠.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 역시 방송 중 발언이나 행동에 더 신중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자신을 좋아해주는 시청자들이 있는데 괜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걸 스스로 깨달았다면 성장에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신유가 원래 자극적인 장면이나 감정 폭발을 즐기는 성격이 아닌 걸로 알려져 있기에 일부러 티 안 내고 잠시 현장을 떠나려 했던 거죠. 그러나 뒤에서 사태가 커질 수도 있던 시점에 김다현이 너무 감추지 말고 대화로 풀자. 그냥 떠나버리면 황민호가 자책을 크게 할 거다라며 가로막은 게 신의 한 수였다고 해요. 그 덕분에 방송사고 수준의 불화가 일어나지 않고 단순 에피소드로 정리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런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이 다시금 깨닫게 되는 건 인간관계에서의 배려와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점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웃음만 가득한 건 아니라는 것, 가끔 예상치 못한 충돌이 생길 수도 있지만 그것을 현명하게 풀어나가면 오히려 모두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김다현은 말 그대로 두 사람 사이의 가교 역할을 했고 그 결과 현장은 다시 활기차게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다른 참가자들도 김다현 씨는 늘 주변 사람들을 세심하게 살피는 사람이라며 이번 일을 통해 그 진가가 제대로 드러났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방송 이후 시청자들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김다현 너무 멋있다, 어린 황민호도 잘 다독여주고 신유 선배도 이해시킨 능력이 대단하다 같은 칭찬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또 황민호도 아직 어리니 이런 작은 실수로 크게 배우고 더 단단해지겠지. 귀엽고 밝은 에너지는 그대로 간직하면서 말이야라는 기대 어린 반응도 이어졌죠. 결국 이 해프닝 덕분에 프로그램은 오히려 화합과 성장의 메시지를 보여주게 되었고 김다현의 인간적인 면모와 리더십이 돋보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연예계라는 대단히 복잡한 환경에서 크고 작은 갈등은 언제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때로는 어른도 모르는 사이에 감정 상하기 쉬운데 하물며 어린 참가자와 선배 출연자의 관계라면 더 그렇겠죠. 그런데도 이 갈등이 빠르게 봉합되고 모두가 웃으며 무대로 돌아갈 수 있었던 건 결국 사람 사이의 소통과 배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다현이 바로 그 중요한 역할을 해냈고 이에 힘입어 현역가왕2의 촬영장은 다시금 밝은 에너지를 되찾았습니다. 앞으로 황민호는 아마 이번 일을 교훈 삼아 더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줄 것이고 신유 역시 예민해진 감정을 누구 탓으로 돌리기보다 대화로 풀어나가는 관용을 갖춘 인물로 기억될 듯합니다. 게다가 김다현은 중간에서 둘을 조율하는 최적의 해설자라는 평가를 받아 방송사 스태프들과 팬들의 호감도를 또 한층 높였다죠. 결국 이 모든 일이 끝나고 보면 모두에게 작은 성장의 전환점이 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사연을 통해 깨닫게 되는 건 예능이라고 늘 웃음만 있는 건 아니라는 사실이겠죠. 순식간에 생기는 오해로 마음이 상할 수 있지만 그걸 바로잡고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이 더 큰 감동과 교훈을 안겨준다는 점이 참 흥미롭습니다. 다음번 현역가왕2 무대에선 황민호가 신유 옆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해지는 동시에 김다현이 또 다른 갈등 상황이 생긴다면 이번처럼 슬기롭게 해결해 줄 수 있을지도 기대가 됩니다. 끝으로 이번 사건은 한마디로 어린아이의 말실수 선배의 서운함 현장을 떠나려는 선배 김다현이 막아서며 화해 훈훈한 분위기 회복이라는 드라마틱한 흐름이었습니다. 실제 시청자들은 오히려 이러한 인생사가 녹아들어 있어 더 재미있고 감동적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음악과 예능을 넘어 인간관계와 성장에 관한 작은 메시지를 전해준 셈이랄까요. 이로써 또 한 번 현역가왕2는 단순히 경연 무대가 아닌 인생의 축소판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황민호와 신유, 그리고 그 사이에서 큰 역할을 한 김다현의 아름다운 화해 덕분에 프로그램은 오히려 한층 더 깊은 이야기거리와 감동을 얻게 되었으니까요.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와 서로에게 전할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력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자들에게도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어느 곳에서든 상대를 이해하고 존중하려는 마음이 결국 갈등을 해소하고 함께 나아갈 길을 열어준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현역가왕2 촬영장에서 벌어진 황민호 말실수 사건과 김다현이 보여준 탁월한 중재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트로트계의 흥미로운 뒷이야기와 감동적인 에피소드를 가지고 돌아올 테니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